유가족들이 이 부분에 성명서를 내고 사퇴 요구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사과할 용의가 있다 없다 그만. 예.
그 세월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할 말이 많은데요. 지금
그러니까 죽음의 굿판 더 이상 하지 마라. 이렇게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예?
벌써 그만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좀 너무 서울 광화문 광장에 와가지고
아니 적어도 유가족들에게 이렇게 마음의 아픔을 준 부분에 대해서 사과할 용의 있다 없다.
마음이 아프다는 것하고 그것을 의원님 보십시오.
아니 그러니까 저는 유가족들에게 적어도 유가족들이 성명서를 내서 사과하라고 얘기했단 말입니다. 사과할 용의 있다 없다.
그러니까 제 말씀
아니 그러니까 사과할 용의 있다 없다.
그것은 좀 더 말씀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.
다시 한번 사과할 용의 있습니까 없습니까? 그러면 아니 사과할 용의 있습니까 없습니까?
의원님이 그런 식으로 누구에게 강제로 사과를 요구할 수는 없지요.
아니 지금 이 청문회장입니다.
저는 청문회라고 그렇게 청문회라고 무조건 사과하면 안 되고 세월호는 과도합니다.
국민들이 그리고 세월호 유가족들이 쳐다보고 있습니다.
분명히 말씀드립니다.
세월호는 과도하다.
과죠.
아, 세월호는 과다하다.
10년이 넘었는데 계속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?
아니 그러니까 세월호는 과다.